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노노와 모모일에 대해 이틀 뒤에 이제 출시된다고 합니다. 결론부터 빨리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번 이벤트, 아니 이번 뽑기 참여 안 할 겁니다. 왜냐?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이중 픽업. 이중 픽업은 일단 둘 중에 하나가 나온다는 말이죠. 확률 up입니다. 그것도 확률 up이 된다는 소린데, 소오콘 한번 뽑기 해보셨, 뽑기 한번 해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이제 제대로 뽑기를 해봤던 게 에다일 때, 에다 뽑을 때 한번 백육십 뽑까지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이 얼마나 매운지 알고 있습니다. 저 지금 가진 재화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천백에 칠십팔. 그리고 저의 예산은 한 달에 십오만 원이 한계입니다. 그, 그러니까 십오만 원으로 정해놨어요. 이 게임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십오만 이상으로 쓰지도 않을 거고, 픽업을 다 들어가지도 않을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걸렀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이틀 뒤에 나올 이것들도 걸을 예정입니다. 노노위를 만약에 단독 픽업을 했더라면 저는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제 이중 픽업이기 때문에 저는 다 뽑을 만한 돈을 쓸 생각이 일도 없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안 들어가는 이유를 굳이 갖다 붙이자면 지금 게임이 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복의 탑. 정복의 탑에서 이제 신캐들, 신캐들 이제 좀 써보고, 그런데 또 신캐를 써버리면, 제가 먹, 이제 먹은 캐릭을 써버리면 보시는 분들이 불편해요. 없는 캐릭터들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제일 좋다고 하는 콜글베를 쓰면은, 콜이랑 글로리아 베이라를 쓰면은 불편하신 분들이 그다지 없는데, 뭐지? 새로운 캐릭터들을 쓰면 없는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공략으로서의 가치가 상당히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저도, 저도 이제 신캐를 써서 어, 좀 더 쉽게 깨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긴 한데, 유튜브를 할 거면 인간에선 그런 거 최대한 안 쓰는 게 맞지 않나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런 이유도 있고, 할 게 너무 없습니다. 이 소탕 싹 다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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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그 다음 우리 이걸로 넘어가죠. 이제 글로리 글로리 가서 다섯 판 유튜브 옆에 틀어놓고, 아니면 뭐 딴 걸 하면서 중간 거나 쉬운 거. 아, 참고로 글로리 전장은 쉬운 거를 하든 높은 걸 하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쉬움으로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퀘스트 깨는데 아무 문제 없고, 결승 여과기 다 먹는데 일도 문제 없으니까 꾸준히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쉬움 해놓고 딸깍딸깍 다섯 판만 꾸준히 하면 되는 거죠, 하루에. 그러고 나면은 이제 길어봤자, 길어봤자 이십 분 걸려요.
그 글로리 전장이 시간 다 먹는 거죠. 나머지 이거 딸깍딸깍 딸깍 이거 이렇게 하는 거는 오 분이면 다 하지 않나? 어쨌든 시간이 거의 안 걸립니다. 그래서 쓸만한 맵도 없고 컨텐츠도 없다 보니까 신캐를 그렇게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 물론 이제 커뮤니티를 계속 보다 보면은 다 필수 같죠? 다 필수지, 어, 다 매력 있고 다 자기만의 특색이 있고 다 좋은 캐릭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왜 티어를 나눠가지고 뽑아야 되냐 마느냐 나누는 건 우리 다 뽑을 수 있습니까? 구십구 퍼센트의 유저들은 다 못 뽑을 텐데, 그렇게 예산을 책정을 안 하셨을 텐데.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거르자. <laughs> 아, 저는 거르자고 주장합니다. 돈 솔직히 백만 원 예산 잡아놓으신 분들은 왜 걸러요? 명함 다 따야지. 근데 저는 명함 다 딸 생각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픽업은 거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걸러서 손해볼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뭐 꼬면 참고 딴 거 써야지 뭐 어쩌겠어. 자, 그래도 픽업 영상이니까 아니, 캐릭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노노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단독 픽업이면 바로 들어갈 거예요. 무조건 뽑을 거예요. 쿨타임? 베일이라는 건 쿨타임이 아니라 어, 베일이라는 건 구십구 퍼센트 광역 땡감. 광역 피해를 한 번은 그냥 무조건 막는다. 성급이 올라가면 일 턴마다 쓸 수 있어가지고 그냥 몇 턴 막아줄 수 있겠지만, 아, 맞아도 되겠지만 광역 피해를. 이 캐릭은 일성이라서 일성만으로도 엄청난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그 제 성능을 다 낸다고 해요. 해다 같은 개념이겠죠. 허약삼이라는 게 뭐냐? 적의 받는 피해 증가 삼십 퍼센트를 증가시킵니다. 피량 증가를 해줍니다. 그 다음 이거 쿨이 삼 턴이고 쿨이 삼 턴이래요. 아, 에너지는 한 개 들어가고, 그래서 상당히 좋은 스킬. 다음 이제 리더 오라가 말도 안 되게 좋은데 침략의 불에 포함되는 캐릭터가 베이라, 나중에 나올 뭐 극딜러들이 침략의 불에 포함된다고 해요. 이런 캐릭터들의 스킬 데미지를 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이 두 개 스킬이 메인입니다. 허약을 부여하고 스킬 데미지 십 퍼센트가 증가한다. 어, 나머지는 그다지 뭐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노윌은 저는 이제 데미지를 세게 주는 캐릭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군 버프를 세게 주기 때문에 에다랑 노노윌이랑 극딜러 하나 데려가서 개패면은 재밌지 않을까. 그래서 얘가 단독 픽업이 오는 날 그때 뽑아, 뽑을 생각이고, 모모에 대해 알아보면 자, 모모는 일단 스킬이 좀 설명이 인게임에서 봐야지 이해가 돼요. 그래서 낙원 오, 아, 낙원 이벤트 맵 말하는 거예요. 낙원 들어가서 막간 오를 들어가면 임시 그 미리 체험을 해볼 수 있어요. 스킬을 쭉 읽어볼 수 있어요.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 들어가서 확인하시고, 그리고 스킬을 쭉 보면은 이런 스킬이거든요. 메모장 어디 갔어? 이제 맞을 때 이제 물리 막기 어 이런 게 생기고, 피격 시 이게 없어지고, 공격력이 어느 정도 증가하고, 넉백에 대한 면역이 있고, 그 다음 청 이제 이거는 선택해서 쓰는 스킬. 청력 활용, 촬영, 청력 방출은 선택, 넉백 시키거나 어, 당기거나 이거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해요. 그 다음 애군의 재발현은 공격력 이십, 피흡 오십 퍼센트. 그 다음 행동 종료, 종료 시 데칸 경계. 그러니까 이제 반격하고 경계해서 패고 피흡하고 이거 사용해가지고 댐감이 있고, 댐감이 제법 높다고 합니다. 그런 형태의 캐릭이고, 나중에 역경의 탑에서 경계 맵일 때 캐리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의 쓰임새가 있고, 그런데 이제 티어표 같은 걸 보면 이런 티어표를 예시로 드는 건데, 모모가 티어표에 높게 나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항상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 높게 치주는 곳은 두 번째. 모모가 그래서 이것도 저의 판단에 약간의 영향은 있을 테고, 티어표들이 여러 종류의 티어표들이 있죠. 이게 다 맞다 이런 게 아니라 이 티어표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종합적으로 싹 살펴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모모는 그다지 저는 매력을 못 느껴가지고 모모는 거를 생각이고, 싹 한번 살펴봤는데 언제나 선택은 자신의 몫이죠. 저는 저의 의견은 이제 약간의 판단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들 현명한 선택하셔서 <laughs> 아니 현명한 선택이라고 하면 좀 개오바 같고, 자기한테 맞는 판단 하셔가 적절한 판단 하셔가지고 예산에 맞게, 항상 예산에 맞게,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요? 이 캐릭이 졸라 좋든 아니든 예산에 맞게 쓰는 게 장수의 비결이라 생각합니다. 폭사했다가 괜히 어, 싸지 마시고 오래오래 게임 즐기도록 하죠. 안녕.